오늘도 엘림관에서 예배드리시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사랑합니다. 오늘은 대강절 넷째 주일입니다. 이제 며칠이 지나면 예수님께서 오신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어, 이 네 번째 주는요, 완성과 소망을 뜻하는 흰색 또는 루터교에서는 파란색 초를 켜서 주님의 오심을 완성해 나가는 그런 주일입니다. 이런 임재와 구원의 완성을 어, 기다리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래서 이 주간은 특별히 기쁨과 감사함으로 한 주를 살아가는 것을 어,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리고 한 해의 마지막 준비와 영적 기쁨을 나누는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대강절 넷째 주 저는 대림절의 마지막을 장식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는 신앙의 깊이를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 뭐 우리가 꼭 이 초를 켜지는 않지만 이런 예수님께서 오시기를 바라는 그 모습, 한 발자국 한 발자국 예수님과 더 만나는 시간이 가까워져가는, 또 그리고 예수님과 가까워져가는 그런 시간을 갖는 것이 이 대강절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네. 네, 이러실까봐 뭐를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혹시 크리스마스 캐롤 울면 안 돼 아십니까? 네, 가사를 집중해서 한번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빨리 안 들으면 제가 울어요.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들에겐 선물을 안 주신대요. 산타 할아버지는 알고 계신데 누가 착한 앤지 나쁜 앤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잠잘 때나 일어날 때 짜증날 때 상관할 때도 산타 할아버지는 모든 것을 알고 계신대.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리 마을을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오늘 밤에 다녀가신대.
어떻습니까? 굉장히 밝고 따뜻한 분위기의 캐롤입니다. 그런데 이게 천구백삼십사 년에 처음 발표가 되어졌을 때는 따뜻하고 밝은 분위기가 아닙니다. 원래의 가사를 한번 읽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울지 않는 게 좋을 거야. 토라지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유를 말해줄게. 산타클로스가 마을에 오고 있으니까. 그는 목록을 만들고 두 번씩 확인하고 있어. 누가 나쁘고 착한지 알아낼 거야. 그는 너가 언제 자고 있는지 보고 있어. 그는 너가 언제 깨어 있는지 알아. 그러니 착하게 지내길 바래. 네, 이게 원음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굉장히 다독이면서 품어주면서 아이들에게 이런 소망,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망적으로, 네, 희망적으로 얘기하지만 상당히 훈육적입니다. 상당히 겁을 주고 있고 상당히, 어, 이렇게 살지 않으면 안 돼 라고 엄하게 얘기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근데 이게, 음, 서구권의 크리스마스 문화가 우리 안에 있으면 우리가 부르는 캐롤보다 이 두 번째 캐롤이 더 맞아요. 왜 그러냐면요. 유럽이나, 유럽이나 미국에서는요, 사 주 전부터 크리스마스, 어, 트리를 준비합니다. 사 주 전부터 크리스마스 트리를 준비하는데 나무를 직접 베거나 사오고, 거기서, 네, 저거는 미국 시카고 스타일의, 네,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줘 했더니 챗지피티가 만들어준 겁니다. 하나하나를 계속해서 계속해서 쌓아가고 붙여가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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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예수님을 상징하는 별을 붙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네, 우리는 밑에 없는데요. 항상 상, 선물 상자가 있어야 됩니다. 사 주 동안 조금씩 조금씩 준비하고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면 예수님의 임재가 있는 것처럼 너희들에게 축복이 있고 은혜가 있고 응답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크리스마스 트리에는 항상 밑에 선물 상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어, 우리 가족에게, 내 친지에게, 친구에게, 어, 이 좋은 것을 반드시 주겠다라고 해서 그것을 준비해서 그 밑에 내려놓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는 모습이 크리스마스 트리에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울면 안 돼가 그런 가사로, 어, 지어졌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어떠십니까? 예수님을 정말로 기다리고 계십니까? 그저 크리스마스가 되면 하루 쉴 수 있거나 아니면 보너스가 나오거나 이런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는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이천 년 전에 이미 와 주셨기 때문에 이미 오신 예수님, 그저 우리가 함께 기뻐하고 잔치 벌이고 파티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예수님의 오심은 세 가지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첫 번째는 이 땅에 처음 성육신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우리는 찬양하고 경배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마음에, 생각에, 영혼에, 내 심령에 임마누엘의 그 예수님으로 와주신 예수님과 내가 만나는 그 두 번째의 예수님의 오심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재림의 예수님이 우리에게 다시 와 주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예수님을 기뻐하고 성탄절을 기뻐하고, 뭐 예수님을 기뻐하고는 조금 다를 수 있는데 크리스마스를 굉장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신세계 백화점에 네, 미디어 파사드를 담당하고 있는 팀입니다. 약 삼 개월 정도를, 약 삼 개월 정도를, 어, 그 외벽에 아름다운 또 멋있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서 하는데요. 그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약 삼 개월 동안 유럽을 돌아봅니다. 그리고 어떤 것들이 다음에 하면 좋을지를 구상을 합니다. 그리고 육 개월 동안, 육 개월 동안 작업을 하고, 올해 같은 경우는 십일월 칠일 금요일 첫 영상을 틀었습니다. 영상 한번 보여주시죠.
웬 박수, 네. 어, 박수가 나오면 절대로 안 되는 내용입니다. 성탄절을 맞이해서 만들었는데 십일월 칠일, 십일월 칠일 이게 처음 네, 외벽에 송출이 되는 것을 알고 중국, 대만, 일본, 네, 동남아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네, 일부러 그 날짜와 시간을 맞춰서 와서 그것을 보고 찍어서 영상에 올렸습니다. 매출에는 큰 도움이 됐을 거고 정말 정말, 어, 노력했고 준비했고 애썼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어디에도 기쁘다 구주 오셨네 딱 그 나올 때 코끼리가 나온 것처럼 단 하나도 예수님에 대해서는 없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단어조차도 없습니다. 그거는 크리스마스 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들만큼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자라고 일부러 제가 이 영상을 끝까지 다 틀었습니다. 삼 분 한 사십 초 정도 되는 영상인데요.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 또 그리고 신세계 백화점 그 건물 사이에 그 길, 약 한 육십, 칠십 미터 정도 걸어가는 그 길을 꾸미기 위해서 이들은 일 년 가까이를 이거에만 전념하고 몰두합니다. 우리 마음의 생각, 영혼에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도 그렇게 기대하고 기다리고 갈망하고 그것이 최고의 우선순위로 채워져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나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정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누린 사람이고, 이들은 여러분들이 본문을 함께 봉독하실 때 느끼셨는지는 모르지만 정말 대단한 사람 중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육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이 기록되었을 때는 아직까지, 아직까지 공식적으로, 공식적으로 성령님이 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까지, 바로 직전까지는요, 신구약 암흑기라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시기가 바로 이 스가랴와 엘리사벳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그 시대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지지 않을 정도로 그렇게 믿는 것이 힘들고 어려운데도 불구하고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제사장과, 어, 제사장이었고 부부였습니다. 예수님을 갈망했고 예수님이 엘리사벳에게 나타나, 어, 침례 요한이 잉태되어질 것에 대해서 듣고 예수님께서 어, 오실 것에 대해서 예언을 하게 되어질 때 그들은 그것을, 어, 믿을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되어지지 않는 그 사백 년 기간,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이스라엘의 나라는 주권을 빼앗겼고 힘들었고 어려웠고 눌려있고 그것을 이겨내기 위해서 독립운동을 해야 되는 그런 시기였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신앙생활을 계속해서 이, 어, 이어나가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누가복음 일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유대왕 헤롯 때에 아비야 반열의 제사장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랴요 그의 아내는 아론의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사벳이라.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통 의인이라고 하면 올바르고 똑바르고 정직한 이란 뜻으로, 어, 성경에서 기록되어지고 그런 의미로 사용되어졌는데요. 특별히 이 구절에서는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런 모습을 다르게 표현해 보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에 바른 자들, 하나님의 명령을 온전히 지킨 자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하나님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자들, 이들은 그렇게 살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장로님께서 대표기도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어떻게 제가 이런 설교를 할 줄 알고 네, 똑바로 살자라는 그런 기도를 해주셨는데요. 맞습니다. 의인은 하나님 앞에 내가 잘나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높아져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게 하나님께서 와주심을 간절히 바라고 소망하며 겸손히 무릎을, 아, 겸손도 아니죠. 철저히 무릎을 꿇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가랴의 뜻은요, 그 이름의 뜻은 야훼께서 기억하셨다입니다. 야훼께서 기억하셨다. 그를 기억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이 오실 것을 침례 요한이 그 부인을 통해서 태어날 것에 대해서 예, 어, 하나님께서는 기억하고 계셨고 그것을 이루셨고 그것을 준비시키셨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야훼께서 기억하셨다라는 이름을 가졌기 때문에 사가랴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고 노력했을 것입니다. 사가랴가 얼마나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냐는 다른 것을 보고 얘기할 것은 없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육십칠 절입니다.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성령께서 아직 사역을 시작하지도 않으셨는데 이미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유 나는 뭐 믿음이, 아유 나는 뭐를, 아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살아가려고 한다라면, 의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려고 한다라면 하나님께서는 어, 오늘 처음 하나님 앞에 세워진 자라도, 어저께 세워진 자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 사람에게 큰 은혜를 내려주게 되어지실 것입니다. 또한 아내 엘리사벳 또한 누가복음 일 장 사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음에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여성으로서 성경의 기록에 최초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사람입니다. 마가다락방에 있지 않았습니다. 믿음을 지키고 믿음의 흐, 그런 아주 흑암기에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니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성령께서 이끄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졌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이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실 것에 대해서, 침례 요한이 태어날 것에 대해서 천사가 예언을 하니 사가랴도 믿지 못해서 그 입이 말을 하지 못하는, 아들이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는 그것을 경험하기도 했고요. 태어났을 때 이름을 뭐라고 했을 하, 것인지 물어봤을 때 그 글씨에 요한이라고 씁니다. 네, 그 요한이라고 쓰고 나서야 입이 열어져서 말을 합니다. 이미 천사가 와서 이렇게 다 예언을 했고 이것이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사가랴도 침례 요한을 잉태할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마치 사라처럼 내가 이거 어, 누가복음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오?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나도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다라고 이렇게 핑계를 대는 이 사가랴의 모습. 이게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요, 하나님께서는요, 믿음을 지키려고 애쓰고 노력하면 실패하고 실수해도 인정해 주시는 거예요. 어떻게 알리요? 이것은요, 증거를 요구합니다. 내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내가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보여주시고요, 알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늙고 아내도 나이가 많다라고 얘기하는 것은요, 이제 한계성이 있으니 하나님도 못하실 거려 라고 하나님의 능력을 거부하는 모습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것 또한 그들의 아직까지 약한 믿음, 성령께서 주장하지 않기 때문에 그랬던 모습을 인정해 주셨던 것이죠. 그래서 이 모든 것을 넘어서고 그들은 하나님의 의인답게 예수님을 기다리고 결국은 누가복음 이 장의 많은 안나를 비롯한 여러 사람들이 예수님을 후에 기다리는 그 모습을 연계해주는 그런 첫 번째 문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어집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모습으로 와 주셨을까요? 우리가 보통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아주 아기의 모습, 행복한 모습, 아니면 구유에 있는 모습, 이런 것만 신경을 쓰고 기억을 합니다. 그런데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실 때 구원의 뿔로서 오셨습니다. 저는 어, 누가복음 일 장 육십팔 절 육십구 절의 이 표현, 이것에 큰 감동을 늘 받습니다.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구원의 뿔, 뿔은요 힘을 상징합니다. 능력을 상징합니다. 권세를 상징합니다. 왕권을 상징합니다. 우리의 힘듦, 지침, 고단함, 그리고 눌리고 막힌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힘으로서 예수님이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착각도 할 만했어요. 구원의 뿔로서 오시겠다라고 예언이 되어졌기 때문에 능력이 있으니 이스라엘을 회복시켜서 로마의 압제에서 자유케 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을 분명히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넘어선 것이죠. 사탄의 권세를 깨뜨릴 구원의 뿔로서 전 인류를 구원할 그 능력으로서 예수님은 오셨다라는, 오신다라는 거예요. 그 구원의 뿔이 지금 우리 안에도 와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것을 깨뜨리고 변화시키고 더욱더 하나님과 연합되어지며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게 우리를 인도해주는 구원의 뿔로서 예수님께서는 와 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우리가 성탄절 때 기쁘고 즐거운 거 좋죠. 기뻐해야죠. 예수님이 오심을 기뻐해야죠. 그러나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또 아프고 힘들 그 십자가만 기억할 것이 아니라 구원의 뿔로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우리의 모든 것을 변화시켜 주시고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권세와 능력을 부어주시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기억한 것을 믿고 따라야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의 뿔은요, 어, 사가랴가 얘기한 이 구원의 뿔은 시편 십팔 편 이 절을 근거로 해서, 어, 표현한 것입니다. 야훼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이 모든 거예요. 이런 능력으로서, 이런 권세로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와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예수님을 진정으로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영이, 우리의 환경이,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모든 것이 이런 시편 십팔 편 일 절부터 해서 쭉 나와 있는 그 능력의 권세의 하나님으로서 우리에게 다시 와 주셨다라는 거예요. 구약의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그 모습이 성자 하나님에게는 없을까요? 똑같이 있으시기에 그 성자 하나님의 모습으로서 와주셨다는 것을 구원의 뿔로서 기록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연합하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시는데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셔야 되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앞에 있는 그 어려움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왜? 응답 받으실 거니까. 그 모든 것을 예수님께서 구원의 뿔로서 다 헤쳐 주실 것이니까 변하여 응답이 되어지고 변하여 축복이 되어지고 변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되어지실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뻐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예수님은 위로의 상징이나 종교적 지도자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속된 표현으로 모든 판을 뒤엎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절대적으로 우리가 죽음의 길로 이끌어, 이끌려 갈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것을 바꾸기 위해서 이 땅에 와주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 능력으로서 와주셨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능력으로 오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기쁨입니다. 이것을 온전히 알 때 우리가 믿는 자신감이 생기고요. 믿는 것 때문에 마음의 평강이 생기고요. 믿는 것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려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의 이 땅에 오심을 진정으로 아셔야 됩니다. 그 이유와 목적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에 감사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셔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기다리는 자에게 임하십니다. 임재가 당연함이 아님을 기억하시고 주님의 임재를 갈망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구원의 뿔은 과거의 명예나 명성의 상징이 아닙니다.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무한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을 기쁨으로 기다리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뿔로 오신 예수님과 동행하여 날마다 영적인 승리자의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통해 더 큰 기쁨으로 하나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수님을, 성령님을 찬양하는 아름다운 찬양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